네, 안녕하세요. 전공수학 가르치는 이정훈입니다. 아, 오늘은 어, 대학 수학을 위한 기초수학으로 어, 삼각함수 정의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삼각함수에 대한 definition을 내리기 위해서 어, 일단 원을 그려놓는 게 좀 편한데, 어, 이렇게 어, 알투 평면, 그러니까 엑스와이 좌표가 있는 이런 평면 위에서 어, 얘를 기준으로 잡아주죠. 그러니까 얘를 시추선 정도로 잡고 이만큼 <clears throat> 세타만큼 올라가져 있는 이런 동경에 대해서 어, 정의를 해볼 건데, 이 포인트를 x, y 정도로 이렇게 표현을 해보죠. 그러면 어떻게 쓸 수 있냐면, 얘를 수직하게 내렸을 때 아, 요 길이를 x 정도로 표현해 줄 수가 있고, 그 다음에 여기 길이를 어, y 정도로 이렇게 표현해 줄 수가 있죠. 그 다음에 요 r이라고 하는 녀석은 음, 사실 x제곱 더하기 y제곱의 루트를 씌운 녀석이 되긴 하겠지만, 아, 그냥 r이라고 표기를 할게요. <clears throat> 그럼 일단 사인의 정의를 어떻게 어, 내리냐라고 하면, 이 사인이라고 하는 거는 r을 기준으로 어, r분의 y로 정의를 하고, 그 다음에 코사인에 대한 정의를 어, 취할 때는 어떻게 하냐면, 어, 분모를 똑같이 r로 놓고 어, 대신에 이제 x로 바꿔준 걸 코사인의 정의로 내리고 있고, 그 다음에 탄젠트, 그냥 보통 탄젠트는 기울기라고 하는데, 기울기는 x의 변화량분의 y의 변화량으로 정의하기 때문에 x분의 y로 이렇게 정의를 한다, 이렇게 얘기를 해줄 수가 있죠. <clears throat> 아, 근데 이게 이제 좀 헷갈릴 수도 있기 때문에 어, 안 헷갈릴 만한 상황을 만들 때는 항상 뭘 기준으로 얘기하는 게 좋냐면, 이 코사인의 기준으로 얘기하는 게 좋은데, 이 코사인의 형태는 어, 이렇게 r분의 x 했으니까 어, 요것분의 요거를 순서를 따라 쓰면 이 C 모양이 그려지는데, 어, 그때 이걸 코사인에 대한 정의 정도로 생각하면 어, x 대신에 y로 바꾼 게 사인이다, 이렇게 생각하실 수가 있죠. 그러니까 x, y가 헷갈리는 상황이 올 수 있으니까 삼각함수에 대한 기준을 코사인의 기준으로 표현해 놓는 게 좀 편해요. 안 헷갈리려면. 보통 이게 중고등학교 때 이렇게 배우는데 저도 이렇게 배웠기 때문에 이렇게 소개를 한번 해본 거고, 아, 사인과 코사인과 탄젠트의 사실 역수관계도 표현을 해줄 수 있어서 어, 보통 이 코시컨트라고 하는데, 어, 책에 따라서는 이거 C, S, C 이렇게 쓰기도 하기도 하지만 어, 그냥 코시컨트라고 쓸게요. 아, 이거는 어, 사인분의 일이에요. 역수예요. 그러면 어, definition상 y분의 r로 정의했다는 걸 알 수가 있겠죠. 그 다음에 마찬가지로 코사인의 역수는 어떻게 정의하냐면 시컨트라고 표현을 하는데, 코사인의 역수니까 결국 x분의 r로 표현해주면 되겠죠. 이렇게 시컨트 정의하고, 그 다음에 탄젠트의 역수는 코탄젠트라고 하는데, 어, 요거는 순서를 바꿔야 되니까 y분의 x로 이렇게 표현을 해서 정의한다, 이렇게 얘기를 할 수가 있죠. 아, 그래서 이런 거는 일단 어, 정의 정도만 알면 돼요. 역수 정도밖에 안 된다는 거니까 결국 이 사인, 코사인, 탄젠트를 기준으로만 얘기를 하면 되기 때문에 크게 의미를 갖는 건 아니고, 그냥 표기를 봤을 때 어, 어, 시컨트 보고 얘가 코사인의 역수구나 이걸 알아야지. 어, 예전에 이제 미적분학 시간, 시간에 시험 보다가 막 질문하는 사람들 보면 시컨트가 오타예요 막 이렇게 얘기하는 사람들도 있어요. 근데 그런 일을 만들면 안 되니까 아, 이런 차이를 아시면 될 것 같고, 조금만 더 엄밀하게 한번 보도록 할게요. 여기서 x, y가 어, 여기는 양수 정도로 표현을 해서 정의를 하긴 했지만 실제로 그렇지는 못하죠. <clears throat> 꼭 그렇다는 보장을 해줄 수가 없죠. 그래서 한번 상황을 이제 고려해보고 싶은데, 어, 이렇게 일사분면의 경우는 x도 플러스 y도 플러스가 되는 상황이 될 거고, 이렇게 이사분면이 되는 경우, 이런 경우엔 x는 음수가 나오고 어, y는 양수가 나오는 형태가 될 거고, 이렇게 삼 사분면이 되는 상태는 x도 음수, 어, y도 음수가 되는 상태가 될 거고, 그 다음에 사 사분면의 경우에 x는 양수지만 어, y가 음수가 되는 형태로 이렇게 표현되어 있는 거죠. 그러니까 어, 사인, 코사인, 탄젠트의 양수, 음수, 부호관계 정도를 한번 알아볼 수 있는데, 어떻게 생각을 해볼 수 있냐면, 어차피 이 r이라고 하는 거는 x제곱 더하기 y제곱의 루트를 씌운 거 정도로 보는 거니까 항상 양수 정도로 볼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r은 양수인데 얘가 양수일 때 y가 양수냐 음수냐를 따져서 결국 어, 뭐가 플러스고 뭐가 사인, 음수인지 이렇게 찾아볼 수 있는 상황이 오겠죠. 예를 들어 어, 일사분면의 경우에는 사인은 어, r도 양수고 y도 양수기 때문에 어, 플러스가 될 거고, 그 다음에 코사인도 마찬가지로 r도 양수고 x도 양수기 때문에 플러스, 어, 그 다음에 탄젠트도 양수 양수니까 어, 플러스. 그래서 이런 경우에는 모두 다 어, 양수라고 해서 어, A, all 모두 다 양수다 이렇게 표현해 줄 수 있는 상황이 올 거고, 두 번째 상황을 보면 어, 사인 같은 경우에는 어, y가 양수기 때문에 양수가 나와요. 그래서 사인은 양수, cosine 같은 경우에는 x가 음수기 때문에 음수가 나오죠. 그 다음에 탄젠트는 어, 음수 양수니까 음수가 다시 나오겠죠. 그래서 여기서는 사인만 유일하게 어, 양수가 되는 그런 상태 정도로 생각을 해볼 수가 있고, 비슷한 의미들을 한번 살펴보자면 어, 삼, 사분면 같은 경우에는 어, 얘도 음수 얘도 음수니까 사인, 코사인은 모두 다 음수가 되는데, 탄젠트 같은 경우에 마이너스 마이너스에서 오히려 플러스가 되는 상황이니까 여기는 탄젠트가 양수가 되는 상황. 그 다음에 사, 사, 사분면 이때는 어, 얘만, 아, 얘만 플러스가 되는 거니까 코사인. 그래서 올, 사, 탄, 코 순으로 어, 양수가 되는 걸 고려해 볼 수 있어요. 보통 암기를 해 놓으셔야 편하니까 어, 기억을 좀 해 놓으시면 좋을 것 같고, 그 다음 좀 더 고려를 해보고 싶은 건 뭐냐면 어, 이들의 관계 정도를 생각을 해보고 싶은데, 일단 이 탄젠트를 기준으로 먼저 생각을 해보죠. 탄젠트는 어, 사인과 코사인의 관계에서 <clears throat> x분의 y 형태니까 r과 r을 약, 약분시키면 결국 탄젠트가 될 거니까 음, 어, 코사인분의 사인 정도로 보면 좋을 것 같은 게 r분의 x분의 r분의 y 정도가 될 테니까 뚝뚝 약분돼서 이 탄젠트 형태가 된다는 걸 알 수 있죠. 그래서 탄젠트는 어, x분의 y로 정의하는 건 맞지만 코사인분의 사인 정도로 알아도 상관없다, 이렇게 얘기를 해볼 수 있고, 아, 여기 이제 관계 하나가 나온 거죠. <clears throat> 두 번째로 또 고려해보고 싶은 건 뭐냐면 어, 코사인 제곱 세타. 네, 같은 각도에서 사인 제곱 세타를 고려하게 되면 어, 어떤 정도로 표현되냐면 어, r 제곱분의 x제곱 <clears throat> 더하기 r제곱분의 y제곱 정도로 표현되는데, 아까 r제곱은 <clears throat> 어, x제곱 더하기 y제곱이 되는 상태였으니까 결국 어, 분자도 r제곱, 분모도 r제곱이 돼서 일이 된다는 걸 알 수가 있죠. 그래서 코사인 제곱과 사인 제곱은 항상 일이라는 결과를 가져갈 수 있다. 여기서 조심해야 되는 거는 이 각도와 이 각도가 동일할 때만 어, 그렇게 된다 라는 상황을 만들어 줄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일단 이렇게 어, 보통 형태를 가져가고, 기초적으로는 어, 기본 각 정도는 알고 있는 게 좋아서 어, 몇 가지 각 정도는 어, 나눠놓고 가는데 <clears throat> 어, 이 세타를 기준으로 얘기를 해보죠. <clears throat> 어, 코사인 값, 사인 값, 탄젠트 값을 이제 표현해주고 싶은데, 어, 사인 먼저 표현해볼까요? 코사인, 사인, 탄젠트.
그러면 보통은, 어, 영 도, 영 도나 영 라디안이랑 똑같은 거니까. 그 다음에 육십 도를 다루기 위해서, 어, 육분의 파이, 아, 삼십 도를 다루기 위해서 육분의 파이, 그 다음에 사십오 도를 다루기 위해서 사분의 파이, 어, 그 다음에 삼십 도, 아, 육십 도를 다루기 위해서 삼분의 파이, 그 다음에 구십 도를 다루기 위해서 이분의 파이 정도로 보통 값을 고려하는데, sin 같은 경우에는 실제로 계산해보면 얘는 빵이 나오고, 그 다음에 육분의 파이의 경우는 이분의 일이 나오고, 그 다음에 어, 사분의 파이는 루트 이분의 일 형태가 나오고, 그 다음에 얘는 이분의 루트 삼 형태가 나오고, 어, 그 다음에 얘는 일 형태가 나와요. 네, 실제로 어떻게 봐도 상관없냐면, 어, 이 루트 이분의 일이라고 한 녀석을 다시 한번 써보면 이분의 루트 이가 되죠. 그러니까 얘는 뭐랑 같은 거냐면, 어, 이분의 영, 이분의 일, 이분의 루트 이. 그러니까 이분의 루트 영, 루트 일, 루트 이, 루트 삼, 그 다음에 이거는 이분의, 어, 이니까 루트 사 정도로 보면 루트 영, 루트 일, 루트 이, 루트 삼, 루트 사까지 이어놓은 상황으로서, 어, 이 수의 형태가 이루어진다는 걸 알 수가 있고, 어, 그 다음에 코사인은 어떻게 되냐면 거꾸로 쓰면 돼요. 일, 이분의 루트 삼, 그 다음에, 어, 루트 이분의 일은 그대로, 그 다음에 이분의 일, 그 다음에 영 이렇게 써서 코사인 값에 대해서 이렇게 특수각들을 알고 가는 거고, 그 다음에 탄젠트는, 어, 이제 코사인분의 사인으로 정의를 해도 되는 거니까 일분의 영이어서 영, 그 다음에 이건 루트 삼분의 일, 그 다음에 여기는 일, 그 다음에 여기는 루트 삼, 그 다음에 발산 이렇게 써서, 어, 탄젠트의 특수각 정도까지 고려해 볼 수가 있죠. 그러니까 사실 이런 각은 그냥 계산해서 찾아내기가 힘드니까 이제, 이제 중요한 각들을 몇 개 소개해 놓은 거고, 일반적으로는, 어, 덧셈 정리 같은 걸 계산해서 처리하기도 하고, 아니면 방정식 같은 걸 이용해서 특수각을 더 찾아내기도 하는데, 예, 어차피 삼각함수 자체가, 어, 보통 구하는 값 자체가, 예, 이렇게 동일한 값에서, 어, 얼마만큼 차이 나는 정도밖에 안 나와서 일단 얘를 기준으로 보통 찾는 작업을 많이 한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은데, 일단 오늘은 여기까지 소개하는 걸로 하고, 어, 다음 시간에 삼각함수에 대한 그래프를 그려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할게요. 감사합니다.